왜 의지는 있는데 몸은 쉽게 움직이지 않을까요? 러닝을 꾸준히 하겠다고 마음먹고 시작했는데 보통 1에서 2주쯤 지나면 다시 원래 운동이 없던 생활로 돌아가는 경험 아마 꽤 많을 겁니다. 모든 운동이 그렇겠지만 러닝은 보상이 늦게 돌아오는 운동이에요. 오늘 뛰었다고 내 체력, 몸의 컨디션이 당장 바뀌지 않잖아요. 우리의 뇌는 예측보다 더 큰 보상이 들어올 때 학습이 강해진다고 하는데요. 그걸 전문 용어로 보상 예측 오차라고 하네요. 특히 러닝처럼 조용하고 느린 활동은 우리의 뇌 입장에서는 좀 효율이 낮은 선택처럼 느껴질 수 있다고 합니다. 요즘 현대인들은 하루 종일 스마트폰 알림과 메시지, 다양한 플랫폼의 짧은 영상에 쉽게 노출되어 있고, 또 세상은 갈수록 굉장히 최적화되고 빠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요. 그 결과 러닝처럼 조용히 혼자서 비교적 긴 시간 집중해야 하는 활동이 예전보다는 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주의력과 관련된 연구들에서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거나 모바일 인터넷 연결을 일정 기간 제한했을 때 지속적인 집중 능력이 개선되었다라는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러닝이 잘 안 되는 건 무조건 나의 의지가 약해서라기보다는 지금의 생활 패턴과 리듬에 적응된 우리의 뇌가 러닝과 같은 스포츠에 맞춰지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.